안녕하세요. 중림종합사회복지관 라인댄스 강사 장영옥입니다. 코로나로 한 해 가까이 뵙지 못해 안타까웠는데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통해 찾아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어머님들 그동안 잘 계셨죠? 오늘은 라인댄스 대찬 인생 작품을 배워보실 텐데요. 오랜만에 해보시기 때문에 준비 운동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를 따라해보세요. 양발 여시고, 숨 한번 크게 마시고, 후, 한 번 더 크게 마시고, 후. 자, 우로 고개를 눌러주세요. 네, 앞쪽으로. 네, 반대쪽 해볼까요? 네, 앞쪽으로. 네, 양손으로 턱을 받치시고 위를 바라보세요. 네, 정면 아래로 고개를 숙이고 눌러줍니다. 네, 풀어주신 다음 자, 고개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자, 정면 보시고 어깨손 크게 돌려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한 발 앞쪽으로요. 당기셔서 시선 반대. 네. 위로 올리셔가지고 팔꿈치 잡아서 자, 늘려주세요. 둘, 셋, 넷. 옆쪽으로 쭉 밀어주시고 셋, 넷. 자, 반대쪽 해볼까요? 자, 시선 반대쪽으로 셋, 넷. 자, 팔꿈치 당기시고 셋, 넷. 자, 옆쪽으로 더 늘려주세요. 셋, 넷. 자, 앞에 보시고요. 허리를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양발 모으시고요. 무릎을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양발 열어 손목과 발목 같이 한번 돌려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해볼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손 가슴 앞에 놓으시고요. 좌우로 몸통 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손, 자, 깍지 낀 손으로 그대로 위로 쭉쭉쭉 하나, 둘, 셋 털어주세요. 한 번 더 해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후. 네. 자, 이렇게 준비 운동 마치고 오늘 배우실 작품 대찬 인생 32카운트의 포월 댄스입니다. 이 작품에서는요, 여섯 번째 월 끝나고 뒷벽에서 태그 동작이 있어요. 태그 동작은 좌우로 bumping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꼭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 네, 첫 번째 동작부터 배워보실 텐데요. 제가 12시 벽, 네, 앞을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발부터 앞으로 걸어가세요. 하나, 둘, 세 발짝 걸어가시고 왼발 킥, 왼발 뒤로 둘, 셋, 넷. 이렇게 앞, 뒤 전후진 스텝을 하셔요. 네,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해보신 스텝이라서 금방 하실 거예요. 앞쪽으로 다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카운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발 터치한 거 잊지 마시고 이 터치발이 다시 오른쪽으로 vine step을 갈 거예요. 두 번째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터치. 왼쪽 발 좌우 놓으면서 bumping double을 할 거예요. 왼발 체중, hip bumping 더블, 오른발 체중, hip bumping 더블. 네, 자, 세 번째 동작을 다시 해볼게요. 세 번째 동작은 왼쪽으로 앞으로 하나, 둘, 셋, 터치. 오른발 옆에 놓으시고 hip bumping 더블, 왼발 hip bumping 더블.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동작까지 하셨어요. 네, 아시는 스텝이라서 아마 수월하게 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우리 카운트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약간 빠르게 해볼 거예요. 자, 경쾌하게 걸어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자, 여기까지 세 번째 동작을 하셨는데요. 마지막 동작, 네 번째 동작은 재즈 박스를 두 번 하세요. 재즈 박스를 두 번 하시는데, 재즈 박스를 두 번째 하실 때 왼쪽 9시 벽입니다. 9시 벽으로 회전을 하셔야 돼요. 자, 네 번째 동작을 천천히 이번에 익혀볼게요.
오른발을 앞에 놓으시고 왼발을 꼬세요. 오른발 뒤로 백, 왼발 옆. 요게 재즈박스 첫 번째 한 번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재즈박스를 하시면서 어느 쪽으로 도셔야 돼요? 왼쪽으로 방향 전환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해볼게요. 오른발 앞, 왼발 꼬고 왼발 뒤쪽으로 놓을 거예요. 오른발이 왼쪽으로 보시면서 오른발이 왼발 뒤로 놓으시고 회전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왼발 옆. 이렇게 해서 재즈박스 두 번을 하시면서 왼쪽으로 회전 방향을 주세요. 자, 그럼 연결해 볼게요. 재즈박스 두 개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왼쪽으로 회전하는 거 잊지 마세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그러면 첫 동작부터 여기까지 천천히 카운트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발 체중으로 끝났습니다. 두 번째 월 해볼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저를 등지고 계실 거예요. 제 카운트 소리에 맞춰서 세 번째 월 가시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 스텝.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쪽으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재즈박스 셋, 넷, 다섯, 여섯 돌아주세요. 자, 이제 네 번째 월이죠. 세시벽이에요. 조금 빠르게 경쾌하게 걸으시면서 해볼까요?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어떠세요? 네, 쉬운 스텝이라서 하셨던 스텝이라 잘 하셨을 거라 생각돼요. 네, 이 작품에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태그가 있어요. 태그는 간주 부분인데요. 이 태그가 어느 쪽에 있냐면 여섯 번째 월 끝나고 그러면 6시 벽, 저를 등지고 있을 때 hip bumping 오른쪽으로 더블, 왼쪽으로 더블. 하나, 둘, 셋, 넷. 네, 네 박자 멈추고 간주 동작을 해주시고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네, 어떠셨을까요? 해보실 만 하시죠? 자, 그러면 <laughs> 우리 한번 음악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음악 전주 구간은 64카운트예요. 오랫동안 기다리셔야 되는데 편안하게 프리스타일로 움직이시면서 자, 노랫말이 나오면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악과 같이 한번 해볼까요? Let's go!
박차고 태어나서 겁날 게 뭐가 있냐. 깨지고 박살나도 제대로 한판 붙어봐. 딱 한 번 인생인데 기죽고 살지 마라. 가슴을 활짝 펴고 멋있게 사는 거야. 세상 만사 그런 거지. 가끔은 꼬일 때도 있지. 소주 한 잔 걸치고 이렇게 소리쳐봐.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덤빌 테면 모두 덤벼봐. 깡으로 치자면 둘째가라면 섭섭해. 한 번 뽑은 칼이라면 찔러야지 호박이라도. 까짓 것 어떠냐. 목숨 한 번 걸어봐. 살다 보면 실수 호박 같은 인생 되어도 절대 포기해선 안 되지. 같이 살아내야지. 내가 살아가는 인생은 싼 인생 아니 아니라는 걸. 내 인생을 힘차게 살아보는 거야. 힘차게 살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다. 실패를 하더라도 뼈 빠지게 한번 살아봐.
뛰는 놈 머리 위로 나는 놈이 있다지만 그런 건 상관없어. 59 100 보니까 청춘이야 같다지만 불같은 열정 없다지만 그렇다고 내 인생 파김치 된 건 아냐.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덤빌 테면 모두 덤벼봐. 강으로 치자면 둘째가라면 섭섭해. 한 번 뽑은 칼이라면 찔러야지. 호박이라도 까짓 것 어떠냐. 목숨 한 번 걸어봐. 까짓 것 어떠냐. 목숨 한 번 걸어봐.
네! <laughs> 어떠셨어요? 오랜만에 하시느라 조금 다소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쉬운 작품이라서 크게 무리 없이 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예. 자, 여러분 다시 찾아뵐 때까지 건강 조심하시고요. 예, 우리 아주 예쁜 모습으로 다시 보도록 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